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하늘이 참 파란 선물과 같은 날입니다. 오늘 하루 어떤 마음으로 시작하셨어요? 오늘 저에게 어떤 하루가 펼쳐질지 너무나 궁금한데요. 이게 뭐냐고요? 아, 계란 껍질입니다. 그동안 제가 계란 껍질을 그만 음식물 쓰레기에 버리고 말았어요. 알고 보니까 이거는 음식물 쓰레기가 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그걸 말려서 종량제 봉투에 버리려고 하는데 깨끗이 씻어서 말리는 과정 중에서 만져보니까 매끌매끌한 것이 마치 아기의 엉덩이처럼 너무나 귀엽고 사랑스러운 거 있죠? 그래서 글씨를 쓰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글씨를 썼더니 하나의 창의적인 작품이 되었지 뭐예요. 이제 또 말려서 그림도 그리고 싶어질 것 같아요. 저의 그림은 다음번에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저는요, 창의놀이 강사이기도 한데요. 제 주변에 있는 물건들을 보면서 저걸 갖고 어떻게 놀아볼까? 아, 저거를 갖고 어떤 식으로 활용하면 재밌을까? 그래서 이리 돌려보고 저리 돌려보고 던져보고 세워보고 만져보고 하면서 여러 아이디어를 얻곤 하는데요. 저는 사는 것은 싫어하고 이미 갖고 있는 것, 이미 충분히 집에 있는 것들을 활용해서 노는 것들을 좋아하거든요. 네, 수도권에 인구의 절반이 몰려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사회적 거리두기가 사실은 어렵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넷플릭스를 완주했다, 유튜브를 섭렵했다라는 말이 있지만 사실 그런 것보다는 우리가 집에서 집콕하면서 창의적으로 놀 수 있는 것들을 찾아본다면, 그런 취미를 만들어 본다면, 창의적인 것들을 만들면서 즐겨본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새로운 경험을 만들어 보고 그 경험과 만나본다는 것은 무척 즐거운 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은 계란 껍질을 보면서 이런저런 마음의 묵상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요즘 또 택배가 많이 오잖아요. 네, 택배 박스라든가 거기 안에 이제 완충작용으로 쓰는 완충제라든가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스티로폴이라든가 이런 것들로 어떻게 하면 창의적으로 즐겁게 또한 굉장한 기쁨을 줄 수 있는 놀거리를 만들어 볼 것인가 하는 생각들로 즐거워지곤 하는데요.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놀잇감으로 보여요. 왜요? 세상은 즐거운 곳이기 때문이죠. 물론 세상 안에 어둡고 불편한 것들도 있지만요. 그렇게 보기 시작한다면 세상은 계속 그렇게만 보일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마음에 즐거움이 있는 사람은 모든 것이 놀잇감으로, 즐거운 거리로 놀 수 있는 소재가 될 수 있는 것이란 생각이 듭니다. 네, 계란 껍질에 있는 사랑해요 라는 말, 이 아름답고 참으로 돈 안 드는 쉬운 말 있죠? 주변에 있는 모든 분들에게 나누면서 오늘도 러브러브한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안녕히 계세요.